안녕하세요. 본바방의 베베노리예요. 이번 영상은 초코송이 만들기입니다. 그냥 만들면 재미없겠죠? 필통으로 작업을 할 거예요. 앞면, 뒷면에 필요한 퀼팅 솜부터 먼저 재단을 해주었고요. 자, 이런 식으로 포개어져서 하나의 필통으로 완성이 될 거예요. 그럼 필통 만들기 함께 시작해 볼까요? 앞면 얼굴에 필요한 재단들 이런 식으로 배색이 되어져서 구성이 되어질 거예요. 아플리케 바느질로 앞면을 꾸며줄 건데요. 초코송이 필통 만들다가 갑자기 필 받아서 동네 카페에 마시러 나갔었어요. 그렇지만 역시 작업실에서 작업하는 게 최고 아니겠어요? 금방 다시 작업실로 돌아왔습니다. 곡선 부분에 바느질을 하기 위해서는 가위밥을 넣어줘야겠죠? 그래야 예쁘게 곡선이 바느질이 되니까요. 진짜 얼마 못하고 작업실로 돌아왔죠? 이렇게 초코송이의 머리 밑둥 부분만 바느질을 한 채 작업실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나머지 부분 초코송이 머리, 그리고 얼굴, 표정 등을 순서대로 아플리케 바느질을 하면 되는데요. 이 순서들을 베베노리와 함께 감상해 보실게요.
또잉! 이렇게 눈 한쪽 만들어 주었고요. 나머지 한쪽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짜잔! 눈동자를 만들어주니까 훨씬 생기 돌죠? 여기에 빛을 만들어줄 건데요. 빛이라고 표현해야 되는 게 맞나? 네, 이런 도구들을 이용해서 물감으로 눈동자에 표시를 해줄 거예요. 살짝만 찍어주면 됩니다. 이런 작업은 붓보다는 이런 도구가 훨씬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양쪽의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요. 두 개를 활용해서 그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눈이 모두 끝이 났고요. 이제 이 생기 발랄한 입을 표현해 줄 거예요. 그리고 코! 요렇게 바느질이 끝이 났습니다. 얼굴 너무 귀엽죠? 자, 이제 얼굴이 끝이 났으니 몸을 만들어 볼까요? 몸은 뒤쪽에 퀼팅 솜이 부착이 된 상태고요. 몸과 함께 팔도 만들어 줄 건데요. 두 장 겹쳐서 바느질 해가지고 요렇게 솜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근데 이게 너무 가늘고 작다 보니까 뒤집으면서 원단 다 터져버렸어요. 보이세요? 속상해요. 그래서 다시 작업했습니다. 다시 작업했을 때는 조금 더 다른 방법으로 뒤집어졌어요. 이렇게 만들어진 팔을 안쪽에 솜을 채워 넣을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끝부터 채워 넣어야 예쁜 팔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옷을 입혀줄 건데요. 옷이 올라갈 자리 위치 표시해주고요. 초코송이 겉 봉투에 보면 파란색으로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파란색으로 작업을 해주었어요.
이제 소매를 만들어서 입체적으로 팔을 붙여줄 건데요. 이렇게 한쪽 면만 바느질을 해서 이렇게 몸통에다가 팔과 함께 끼워 넣어서 바느질을 마무리해 줄 건데요. 이런 식으로요. 괜찮죠? 짜잔! 뭔가 굉장히 입체적이게 완성이 되었어요. 이 위에 아까 만들어둔 얼굴을 딱! 완벽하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베노리와 함께 바느질 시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이제 뒷면입니다. 뒷면도 앞면과 같은 형태로 만들어 줄 건데요. 이런 식으로 두 장이 포개어져서 마무리가 될 거예요. 지퍼는 아래쪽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비슬론 지퍼를 사용했더니 역시 지퍼 좋네요. 이렇게 위쪽은 두 장을 겹쳐서 바느질한 뒤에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뭔가 좀 이상하다. 짜잔. 이 뭔가 알 수 없는 형체가 되었는데요. <laughs> 이거 라바에 나오는 그 괴물이잖아요. 호리병 괴물. <laughs> 괴물 아니고 벌레인가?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펜을 넣어주면 됩니다. 얼굴의 앞뒷면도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해줄 거예요. 전 맞물려 공그르기로 두 장을 연결해 주었습니다. 짠! 안감이 연결 안 된 상태이지만 너무 괜찮죠? 안감은 필통 몸통에 사이즈 그대로 재단하셔가지고 안쪽으로 쑥 밀어 넣은 뒤에 이렇게 지퍼 부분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초코송이 만들었으니 딸기송이도 만들어야겠죠? 딸기송이는 위쪽으로 지퍼가 들어가고요. 필통은 전체 사이즈로 만들어 주었어요.
얼굴이 크기 때문에 좀 보관해야 될 것들, 지우개 같은 거 머리에다 넣으면 되겠죠? 좀 잔인한 것 같다. 머리에다 넣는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초코송이는 아래쪽에, 딸기송이는 위쪽으로 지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시나요? 베베노리는 개인적으로 색상은 초코송이가 마음에 드는데 필통의 사이즈는 딸기송이가 더 좋더라고요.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샤샤샤샤샥 아시죠? 그럼 베농이들 초코송이 만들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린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